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입니다. 오백육십구 장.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아, 성경 말씀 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로 봅니다.
후서, 후서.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아멘. 찬양 부릅니다. 찬양집 육 번 나는 행복해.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처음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할 리 없어요. 작은 뜨거운 주님 피가 흘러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 아니 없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아멘. 일천번째 육천오백사십 번째 물 제가 드리고 성경금을 무명으로 드리고 감사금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남편의 유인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들 재현이와 보미의 장래를 책임져 주옵소서. 백은경 집사님이 드렸습니다. 우리 보미 선생이 그 유월 달에 또 행정고시 시험을 치릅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일 점인가 이 점 차이로 떨어졌는데 안타까워서 또 재도전을 합니다. 지금 한 네 번째, 네 번째 시험을 치를 거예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백은경 권사님은 그 서남교회 권사님이신데 남편 영혼을 위해서 지금껏 기도한 것 같아요. 여러분 꼭 돌아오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윤희 씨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백은경 권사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 물질을 드리며 기도합니다. 남편 이윤희 씨뿐만 아니라 또 우리 재현이 봄이 영혼을 위해서, 앞날을 위해서, 앞길을 위해서 눈물을 뿌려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가 응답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가정의 평안, 가정의 기쁨은 모두 예수 믿고 주 안에서 은혜를 나누는 삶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귀한 딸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공부하는 우리 봄이 취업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 재현이 앞길에 하나님의 큰 은총 도우시는 역사의 손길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성경금을 드린 손길 가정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형통의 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침에 참 생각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나 아닌 타인을 위해서 얼마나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가. 저들이 밥은 제대로 먹고 사는가. 건강은 잘 유지하고 살아가는가. 저들 자녀들은 잘 지내고 있는가. 우린 나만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나밖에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나만 편하면 되고 나만 문제 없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주님의 하루는 어, 부자 농부가 농사를 지었는데 엄청나게 그해 수확이 아주 차고 넘쳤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을 때 그가 생각했던 아이디어가 뭐냐면 창고를 더 늘리자. 리모델링 할 것뿐만 아니라 창고를 더 많이 지어서 저 곡식들을 차곡차곡 쌓아놔야 되겠다. 오직 욕심밖에 없었어요. 자기 욕심밖에 없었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주님이 그 밤에 나타나셔서 네 영혼을 오늘 내가 데려가면 네가 쌓아놓고 배 다 두드리면서 나는 몇 년 동안 이제 평안하게 살겠다. 밥 굶지 않고 살겠다 그러는데 그 쌓아놓은 것이 네 것이 되겠어. 질문을 딱 던져줬어요. 왜 너는 너밖에 모르니? 그 이야기. 막 나라가 어떻게 되든 뭐 상관없어. 아니잖아요. 지금 난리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난리잖아요. 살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가 기도하는데 내 자신만, 내 가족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또 열방을 향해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세계가 시끄러우면 나도 힘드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다 우리나라만 어려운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다 힘들잖아요. 이런 현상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라. 그거예요. 내가 여러분에게 백 번, 천 번 이야기하잖아요.
기도의 자리에 머무십시오. 지금 자다 깰 때예요. 아침에 그 핸드폰을 열어서 봤더니 나라가 망하기 직전에 나타난 세 가지 징조가 있대요. <clears throat> 첫 번째, 고물가라고 그래요. 죽 한 그릇이 만 원이 넘습니다. 보통 제가 집사님들, 권사님들 아프시면 죽을 사가는데 본죽에서 산데 제일로 싼 게 만 원이에요. 웬만하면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그래요. 죽 한 그릇이 그래요. 죽 한 그릇이. 반찬 뭐 있습니까? 요만한 종지에다가 뭐 반찬 몇 가지 주는데 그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주고도 그 값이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한다니까. 식당 가기가 요즘 무섭습니다. 다 올렸대요. 일제히 또 다 올렸대더라고요. 어떤 죽집을 갔더니 오백 원에서 천 원까지 올렸더라고요. 갑자기 올렸더라고요. 두 번째는 무너지는 환율이랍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국내 주식의 부진입니다. 세상 다른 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를 믿지 못해서 투자를 안 한다는 거예요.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경제가 활성화되고 앞길이 확 트여진다면 왜 투자를 안 하겠어요? 좋은 일인데 투자 안 하겠어요? 근데 안 될 것을 아니까 투자를 안 하니까 경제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만 무너진 게 아니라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내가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교회가 쇠퇴하는 징조 세 가지가 있겠다. 그러면 제가 나름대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말씀의 능력이 상실이 되고 기도의 역사가 사라지죠. 사라지는 거예요. 기도하질 않아요. 교회가 쇠퇴하는 가장 큰 모습은 뭐냐면 기도의 소리가 다 죽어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도의 소리가 사라진다. 기도의 사람들이 사라져가고 있다. 두 번째, 신앙이 무너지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해요. 신앙의 관심보다는 세상 것에 더 집중하고 살아갑니다. 세 번째는 교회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어찌 되겠지? 어찌 되겠지? 교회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얘 오늘 본문을 바꿔서 음, 베드로후서 일 장 그 말씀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했는가. 묵상하다 이 말씀을 가지고 좀 전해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여기 장로라는 직함이 나오는데 교회에서 장로라는 것은 장로의 직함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좀 오래 했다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거기 함께 장로됐다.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함께 마음을 쓰는 사람들이 되었다. 함께 해야 돼요. 함께. 함께 해야 돼요. 절대로 남이라고 생각하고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의 일은 함께 하는 거예요.
교회 부흥을 위해서도 함께하는 것이고 또 어려움 당한 식구들이 있으면 그들을 부여잡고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전 권사님들을 위해 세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냥 다른 거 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는 거예요. 권사님들은 오직 기도예요. 누가 어려운 일이 있는가 살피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일날 교인들 오면 뜨겁게 반갑게 맞으면서 집사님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지냈어? 나 집사님 많이 생각했네. 제가 가끔 가다가 어, 조홍래 집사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지금 안 나온 지 몇십, 몇십 년이 넘어가잖아요. 근데도 다 마음이 가 있어요. 근데 어제 문자가 나왔어요. 목사님, 요즘은 전화도 문자도 안 하시네요. 나에게 대한 관심이 사라졌나요? 그러더라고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다 하더라고요. 내가 진짜 다 잊어버려도 그 집안은 내가 잊지를 못해요. 내가 처음 부임해 와서 거의 매일 그 집을 다녔어요. 저 노암동에 살 때. 그때 조집사님이 얼마나 그 가정을 힘들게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병원 올, 현일이가 병원 올 돈이 없어서 막 울고불고 그럴 때 제가 차비를 주고 택시비를 주고 그랬었어요. 내가 잊지를 못해요, 그 가정. 그래서 지금도 기도한다니까. 근데도 몇 달 새, 몇 달 새도 아니죠. 뭐 저가 보일러 문제 때문에 전화도 했고 그 다음에도 계속 전화를 했는데도 당신이 생각하기에 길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잊지 않아요. 내가 월초에 꼭 어, 곡성에 심방을 가고 홍자 집사님네 가게도 심방을 가는데 내가 왜 그거 가면서 집사님을 잊겠어요? 그러면 문자를 보냈어요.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잊혀진 성도가 없어야 돼요. 끝까지 붙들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자리를 박차고 나갔지만 그래도 그 영혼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 주는 거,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잖아요. 아침에 묵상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아침에 묵상을 깊이 한번 해봤어요. 사랑의 표현은 뭘까? 관심이에요. 관심. 관심. 예수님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하셨잖아요. 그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다.
주님은 그저 이 땅에 오셔서 하늘 말씀만 증거하고 당신의 할 일만 딱 하고 땡 하고 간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고생하고 기진맥진하며 살아가는 것을 보고 가슴이 아파하고 가슴이 찢어졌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막 칭찬하고 막 높이고 막 환호하고 그랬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은 환호하는 저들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환호하고 있는 뒷면을 봤다, 그 이야기예요. 아, 대통령 잘했습니다. 당신만 최고입니다. 요것만 바라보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엉뚱한 짓을 하잖아요. 그 뒷면에 백성들이 당할 고통, 고난, 그래서 예수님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라 했죠. 왜냐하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는 그런 폐허가 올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이 우셨어요. 우셨어요. 누가복음 십일, 십구 장 사십일 절 말씀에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며 우셨다. 지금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이 들떠갖고 그쪽으로 같이 나갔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전을 바라보면서 울었다. 그러죠. 왜냐하면 너희와 너희 자녀들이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매어 돌에 맺혀지는 것, 땅에 맺혀지는 것을 보시고 폐허가 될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가슴 아파 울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이제 성전 정화 작업을 하셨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가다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참 중요합니다. 이게 사랑의 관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다는 것이고, 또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헛된 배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남을 위해서 베풀 수 있는 최고의 행동이 뭐냐면 기도해 주는 거예요. 기도해 주는 것. 기도해 주는 것. 예수님이 십자가 행렬을 따라오는 그 여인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당하고 시련당하는 모습을 보고 막 마음이 안타까워서 울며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좀 울어라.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울어. 너 나이들, 너, 너희들은 나를 위해서 우는 것이 지금 문제가 아니야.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여러분, 나는 얼마나 우리 자녀들을 정말 가슴에 붙들고 기도해 봤어요. 기도했습니까? 기도해야 돼요. 이건 평생 해야 할 일이에요. 언제까지나 기도해야 돼요. 전 여러분이 기도로 정말 사랑의 관심을 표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요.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성경은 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을 자꾸 강조하고 있을까? 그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외식하지 말아라 그래요. 외식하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서 척하지 말아라. 아는 척, 있는 척, 가진 척 하지 말아라. 그 이야기. 여러분, 하나님 못 보시는 것이 없고 하나님 못 들으신 것이 없고 하나님 못 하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면 진솔, 진실, 진심 세 가지예요. 오늘 꼭 기억하세요. 진솔, 진실, 진심 하시기 바랍니다. 진솔하다는 것은 거짓이 없이 솔직하게 살아라. 또 진실이란 건 뭐예요? 거짓 없는 행동을 하라. 진심이란 건 뭐예요? 거짓 없는 마음을 품고 살아라. 그런 이야기요. 사람들 앞에는 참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엉망진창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기가 알잖아요, 자기가. 여러분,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진심을 다해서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봐야 될 줄 믿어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둬요. 사람들에게는 막 잘 보고 외식적으로 막 잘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아유, 하나님 보실 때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잘하는 것 같아요. 겉으로는 잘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가식적이고 포장을 잔뜩 씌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싫어하세요. 가까이 가들 않아요.
조금 부족해도 연약해도 어리석어 보여도 진실한 사람, 진심 어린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그 사람들을 하나님 가까이 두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들을 사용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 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을까요? 베드로, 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을까요? 아, 베드로보다 더 똑똑한 사람, 영리한 사람, 캐리어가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다윗, 다윗보다 더 유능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고 베드로를 선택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진심을 봤어요. 중심을 봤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표현되지 않은, 표현하고 있지 않은 내 속 마음, 여러분, 속 사람이 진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아침에 부탁을 드려요. 진실하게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짓이 없으면 좋겠어요. 어쩔 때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픈 성도들이 있어요. 저렇게까지 가려가면서 살까? 누가 안 본다고? 다 보고 있더라고요. 다 보고 있어. 근데 그것을 돌려치기. 그렇게 살지 마세요. 제발 그렇게 살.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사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 정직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텐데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진정 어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를 위해서 내 몸과 마음 모든 것을 다 드리는데 아까워라 하지 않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할 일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주님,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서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남원성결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무리들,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셔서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함을 받고 힘들고 곤경에 처한 성도들이 샘물 없는 역사들이 나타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